만약에 외국에서 투자된 이 돈이 아니었다면 DP가 이대로 나올 수 있었을까? 이렇게 시즌제로 6개를 만들어서 통으로 보여주는 게 아니었다면 1화가 딱 나오고 나서 엄청난 외압에 시달려서 이대로 드라마가 나올 수 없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만약에 TV에서 한 주 한 주 방영했더라면 난리가 났겠죠.
그럼요.
아시아 시장이 역시 크다는 것. 실제로 크죠. 동북아시아 세 나라가 뭐 덩어리를 합치면 얼마나 큽니까? 그 안에서도 또 이제 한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너무나 크다. 이건 넷플릭스를 통해서 이제 입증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 곳에 직접 제작비 투자하는 것만 해도 엄청난 거죠, 넷플릭스 측에서.
아, 그러게요. 근데 제가 최근에 오늘 이제 꼭 얘기하고 싶었던 게 DP라는 작품인데 보셨어요?
네, 네. 아니, 몇 개 봤어요. 아니, 그러니까 다 못 봤는데 너무 많이들 얘기를 하더라고요, DP를.
아, 네네. 저도 이제 기대를 했어요.
예, 예, 예,
고백하자면 저는 정해인 씨를 좋아하기 때문에 처음에 아, 정해인이 새로운 작품 나오니까 게다가 예고편 보니까 흥미롭겠다 싶어서 8월 27일 저녁 8시 반에 시작했는데 새벽 4시까지 그냥 연달아 쫙 다 봐왔습니다.
예. <laughs> 6편을 그냥 쫙, 예.
정주행할 수밖에 없었는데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일단은 여기서 뭐 굉장히 많은 올해 5,540억 정도를 들여서 여러 편의 드라마를 만들어요. 그런데 제가 가장 칭찬하고 싶은 게 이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만약에 넷플릭스, 그러니까 외국에서 투자된 이 돈이 아니었다면 DP가 이대로 나올 수 있었을까? 국방부의 압력이라던가 여러 외부의 외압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시즌제로 6개를 만들어서 통으로 보여주는 게 아니었다면 1화가 딱 나오고 나서 엄청난 외압에 시달려서 이대로 드라마가 나올 수 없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네. 외압이 있었을 것이다. 만약에 TV에서 한 주 한 주 방영했더라면 난리가 났겠죠?
그럼요.
예, 예,
난리가 나서 아마도 사전 제작이었어도 편집을 한다거나 아마 방영 일정이 미뤄진다거나 분명히 난리가 났을 거다. 국방부에서 <laughs> 가만히 있지 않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농담이지만 제 개인 사견입니다.
예.
왜냐하면 어떤 점에서 공정한 이야기 시장에서의 경쟁력이라는 게 넷플릭스는 보장을 해준다는 이게 참 무서운 얘기이기도 하고 우리한테는 기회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넷플릭스 드라마에 대해서 한국의 이야기 시장을 차지하려고 하는구나라고 좀 삐딱하게 봤던 많은 관객층이 이번에 DP 때문에 돌아섰어요. 많이. DP로 인해서 넷플릭스에 대한 스토리텔링을 믿을 만하다, 신뢰할 만하다라고 많이 돌아섰기 때문에
아, 돌아섰다는 게 이제 우리 쪽으로 그 넷플릭스 쪽으로 왔다는 얘기죠?
넷플릭스에 대한 신뢰를 갖게 된 거죠.
예, 한국어의 어려움입니다.
지금까지는 네, 그러니까 넷플릭스가 한국 시장을 노리고 있으니까 조금 거리를 두고 봐야겠다라고 생각했던 많은 관객층조차도 넷플릭스니까 만들었다라는 거에 동의를 하게 되는데 군대 이야기죠.
예.
군대 이야기고 결국은 해결되지 않는 여러 가지 저는 너무나 인상적이었던 게 그 병사가 1953년 수통 얘기하면서 아직도 쓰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결국은 그만큼 바뀌기 힘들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드라마 보고 나서 다 반응이 뜨겁겠다 생각했지만 굉장히 일파만파 퍼지고 있기도 하고요.
수통, 예. 그 많이 등장하죠, 얘기에. 저는 댓글에서 이런 것 봤거든요. 내가 미국인이고 한국에 대해서 너무 인상이 좋아서 가려고 그랬는데 D.P 보고서 이런 사회 문화면 난 한국으로 이주하는 걸 포기하겠다, 이제 이런 글이 실렸어요. 근데 저는 굉장히 이제 인상적으로 본 게, 그러면 넷플릭스 드라마에서 계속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나 성장 이야기나 재벌 얘기나 하여간 그런 얘기만 계속 <laughs> 나오면 어쩔 것이냐.
맞아요.
우리 스스로를 분해해보고 폭발시켜보는 그 가슴 아프고 상처받은 나의 아저씨 같은 그런 영화들이, 작품들이 계속 나와줘야 지속성을 갖는 거 아니냐. 예.
그게 저는 한국 사회가 정말 성숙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사회의 문제점도 이제는, 예전에는 아름다운 이야기 혹은 용서라는 걸 참 좋아했잖아요. 한국 서사에서 문제는 있었지만 용서하겠다.
예. 그리고 울고.
내지는 불가능하지만 이야기 속에서는 복수 한번 해서 넘어가 보겠다. 이런 것들 많았는데 지금 모병제로 가지 않는 이상은 이 문제가 심각하게 거듭이 될 수밖에 없는 문제고, 결국은 그 전에 오정희 소설의 한 구절이 떠오르는데 그때 이런 표현이, 전중이라는 표현이, 선생님 아시죠? 전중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수감자들이 걸어가는 모습을 보고 군대와 다를 바 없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오정희 작가 소설 중에. 결국은 수감된 그 범죄자를 보면서 군인을 떠오르는데 군인이 그런 비유의 동의어가 될 만큼 어떤 점에서는 상당히 억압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걸 이 넷플릭스가 아주 직관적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문제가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댓글에 이렇게도 남겼더라고요. 옛날엔 그랬나 보다라고 하는데 또 밑에 댓글이 아니다. 지금도 다르지 않다.
지금도 그렇다.
뭐 언어폭력이라던가 성적인 어떤 여러 수치심을 주는 가해들은 꼭 손이 닿아야만 하는 것은 아니니까요.
근데 저는 이게 왜 군대 문화라고 설명되지?
그런 것들이 여전하다. 네.
한국의 직장, 한국 사회 전체가요, 위아래 관계로, 수직 관계로 형성이 되고, 위는 아래를 함부로 할 수 있다라는 굉장히 뿌리 깊은 좋지 않은 악습이 있는데, 그냥 군대 조직은 그게 극단화되는 것뿐이죠.
맞습니다. 네.
일반 사회는 안 그런가요?
그 얘기도 많이 나오죠.
나이가 한 몇 살 위라고 마구 함부로 할 수 있는 게 한국 사회예요.
맞아요. 맞습니다.
근데 말이 안 되잖아요. 그냥 출생을 2년 먼저, 3년 먼저 했다는 게 어떻게 강자가 될 수 있는 권리가 되냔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문제인 것 같아요. 우리 아파트 경비해 보시는 분들에게 이상한 갑을 관계가 형성이 돼서 목숨을 잃게 만든 사건들도 있었고, 그리고 포털사에서 간부가 말하자면 자기 상사가 괴롭혀서 그 목숨을 좀 달리한 사례들도 있었고.
뭐 그런 극단적 선택의 많은 사례들이 보면 바로 그런 거죠.
맞습니다. 네. 군대 문화인 것 때문인 거죠. 이 군대 문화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결국은 부정적인 의미에서 군대 문화인데 이 DP가 결국은 우리 사회에서 많은 정치인들까지도 관심을 갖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문제화되고 숨기지 않는 것 다는 것 자체가 저는 이야기의 시작이라 보기 때문에 되게 의미 있는 시작을 넷플릭스가 해줬다는 게 또 좀 아주 감회가 새롭습니다.
예.
네.
이 시간에 또 만나요.